자, 드디어 세븐나이츠 시즌쓰리가 열렸습니다. 와, 여기 테오와 루디와 팔라누스의 격돌이, 와, 이게 진짜 볼만한데? 칼이 쫙쫙쫙 이렇게 돼서. <laughs> 자, 팔라누스는 시즌쓰리가 되면서 처음으로 등장한 영웅입니다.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여성스러운 남자, 남성스러운 여자, 음, 기양남자. 특이한 구도로구만. 크리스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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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 자, 오늘 드디어 다크나이츠의 <laughs> 다크나이츠의 팔라누스, 다크나이츠 대장이 나왔어요.
세상을 재건하겠다.
저 대장 칼부터 좀 구경하고 갑시다. 칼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뭐 헬리콥터처럼 사성부터 한번 보세요.
야망을 이룬 전투, 곧 명예가 되리라.
예, 이게 양쪽으로 벌어져서 팽글팽글 돌고 이게 이게 스러운 무기다 이렇게 보이고요. 오성,
야망을 이룬 전투, 곧 명예가 되리라.
어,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고요. 육성,
야망을 이룬 전투, 곧 명예가 되리라.
요, 멋있어요. 예, 멋있는데? 이게 양쪽으로 쭉 벌어져가지고 여기서 뭔가 퓨 뭐가 나갈 것 같기도 하고 막 벨 수도 있고 뭐가 레이저가 나갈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생겼어요. 각성?
네, 세상을 재건하겠다.
와, 와, 방금 핑 하고 열렸을 때는 진짜 약간 뭔가 이게 힘을 이 안으로 불러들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벨 수도 있겠지만 무슨 포같이 생겼어요.
네.
예, 팔라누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만능형 영웅입니다. 만능형. 초반에 그 영상 나왔을 때 그 별표가 아, 만능형이란 뜻 맞네요. 와, 제가 생각했던 대로 만능형입니다. 소름인데? 개 발 같기도 하고 개 집게발 아니야? 이게 집게발. <laughs> 요렇게 작게 보니까 개 집게발 같네. 자, 여기 저 이거 달린 거 요거 드래곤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전투력 측정하는 그거 아니야? 그 스카우트인가 그거 하는 거 그거? 그런 느낌도 좀 나고, 굉장히 여장부 스타일의 남자로 그냥 얘기해도 믿을 만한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외모에 대해서는 분위기들 보니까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더라고요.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자, 각성 기준 팔라누스의 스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패시브부터 보겠습니다. 매 공격 시 표식을 남깁니다. 예, 표식을 남겨서 아마 콜트가 좀 돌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포랑 같이 쓰일 수도 있겠고요. 여포보다 콜트가 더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표식이 이 회 이상 쌓인 대상을 공격 시 에네르게이아의 포화가 발동됩니다. 예, 표식이 터질 때, 예, 터질 때 에네르게이아의 포화인데, 요거는 이제 대상의 공격력이 팔십 퍼센트 물리피해를 세 번 입힙니다. 음. 예, 표식 터질 때 팔십 퍼센트 펑펑펑. 이제 추가적으로 급소 공격이 적용되고요. 관통이 적용되는, 어, 효과입니다. 자, 추가적으로 자신에게 피해 무효화는 네 개, 네 개고요. 기민함 효과가 부여가 됩니다. 자, 몇 턴간 기민함이 아니라 완전 기민함이에요. 예, 콜트처럼 말입니다. 자, 현재 생명력 이상의 피해를 입었을 때 자신의 생명력을 현재 생명력이 가장 많은 적군 한 명의 생명력과 바꿉니다. 자, 이게 이제 체력 바꾸기라는 패시브로 이제 처음 나온 개념인데, 체력 바꾸기. 자, 자기가 일 피가 될 때 퍽 맞아서 일 피가 됐다. 그럼 상대팀의 피가 제일 많은 애랑 피를 바꿔버립니다.
그러면 반대로 상대팀은 멀쩡히 잘 있던 애가 피 제일 많았던 애가 일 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예, 상대팀은 죽어나가고 자기는 피를 먹어버리는 무지막지한 패시브가 되겠습니다. 자, 스킬 볼게요. 강고한 검격. 공격력 또는 마법력이 가장 높은 적군 세 명에게 공격력 백사십 퍼센트 물리피해를 세 번 입히고요. 추가적으로 관통이 적용되고요. 대상의 턴제 버프를 오 턴, 오 턴 감소를 시킵니다. 자, 이 오 턴 감소 때문에 상당히 말들이 많습니다, 지금. 어, 왜냐하면 특히나 공마가 가장 높은 적군에게 오 턴 감이라 요거는 상대 딜러를 저격하거든요. 특히 테오의 광폭 같은 거 말입니다. 테오의 광폭에 오 턴 감소, 강고한 검격이 들어가고 실베스타 각성 스킬 쓰면 테오가 바로 깨꼬닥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공략 전술입니다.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의 백육십 퍼센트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히고요. 추가적으로 확치입니다. 확치되고요. 아군 전체에게 다섯 턴간 보호막 이천만큼 부여합니다. 예, 요거 야, 예, 만능형스러운 스킬이다 이렇게 느낌 들고요. 그러니까 패시브에 볼 때 표식이 있다는 건 공덱한테 뭔가 느낌이 있는데 보호막 씌우는 건 좀 방덱 느낌도 좀 있습니다. 공덱 방덱에서 다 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자, 각성 스킬 작전명 섬멸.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 이백 퍼센트 물리 피해 두 번 입히고요. 추가적으로 대상의 최대 생명력의 삼십 퍼센트 추가 피해 최생, 어, 생추됨. 자, 표식을 한 번 더 남기고요. 한 번 더 남긴다. 한 번 더 남긴다. 자, 기본적으로 기본 패시브에서 원래, 예, 원래 스킬을 때릴 때 표식을 한 번 남깁니다. 그죠? 매 공격 시니까 스킬이든 평타든 표식을 남깁니다. 그런데 한 번 더 남기면 이 스킬은 표식이 두 번 남기게 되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예, 만약에, 어, 공략 전술 같은 걸로 표식이 전체한테 남겨져 있다. 그러다가 각성, 각성 스킬 쓰면 표식까지 터집니다. 예, 터져요. 터지면 펑펑펑이 전체한테 펑펑펑 들어가고 펑펑 들어가고 푸하항 들어간다는 얘기지. 야, 몇 타야 총? 펑펑펑 펑펑 펑. 야, 계산도 안 된다. 하여튼 겁나 죽는 거야. 하여튼. <laughs> 예. 어, 어, 스킬 이펙트 자체가 행성을 날려버리더라고. 예, 스킬 이펙트 한번 보러 갑시다. 자, 평타부터. 오우, 치명타. 야, 자, 스킬.
진리의 검 아래 무릎 꿇어.
아, 역시 우리 아까 칼 살펴본 거대로 딱 그대로 나왔네. 어, 베고, 그리고 이게 열렸을 때는 안에서 뭔가 부슉 뭐, 뭐, 뭐 나오고, 오호, 오, 딱 그렇게 생긴 것처럼 하네. 자, 다음 스킬.
전시대
자, 멋있어요, 멋있어요. 자, 각성 스킬입니다.
이건 종결시킬 섬멸하라.
<laughs> 행성 파괴, 행성 파괴. 어, 멋있어. 완전 멋있네요. 자, 오십 레벨 십강화 되면 기본 stats가 이 정도 나오고요. 속공은 이십육입니다. 스킬 강화됐을 때 한번 봅시다. 강고한 검격이 쿨 타임이 줄어듭니다. 구십 초였던 강고한 검격이 팔십 초다. 팔십 초 만에 스킬이 돌아오면 다섯 턴감을 수시로 먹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공략 전술이 관통이 추가가 됩니다. 예, 그러면 확치의 관통기가 되게 됩니다. 자, 삼 옵션 봐야죠. 팔라누스의 작은 지휘봉. 삼 옵션은 적군 한 명이 죽을 때마다 자신의 생명력 삼천을 회복합니다. 예, 와, 와, 이거 잘 쓰면, 막 딜러로 잘 쓰면 피가 계속 찰 수 있어요. 야, 이 다크나이츠에는 플라튼도 그렇고 팔라누스도 그렇고 섬뜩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잘 살아남으면 저거 어떻게 죽이냐 할 정도로 미친 생존력을 보여줄 수도 있고, 어, 퀵 죽자면 또 어떻게 좀 콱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시나리오 한번 볼게요. 그때가 몇 살 때였는지 기억나지 않는다. 여하튼 나도 그 녀석도 때묻지 않았던 시절이다. 언제나 그랬듯이 나는 아버지의 손에 이끌려 신전을 찾았다. 대사제에게 인사를 전하는 아버지의 가식적이고 딱딱한 미소에 질려 신전 밖으로 몰래 도망쳐 나왔다. 그리고 습관처럼 신전 뒤뜰로 향했다. 그날도 어김없이 그 녀석은 그곳에 혼자 멍하니 서 있었다. 녀석은 사내 넘치고 왜소한 자신의 손을 들어 나에게 말없이 인사했다. 예, 플라튼과의 첫 만남 같습니다. 그죠? 플라튼과의 첫 만남. 아, 첫 만남은 아니다. 어김없이라고 했으니까 플라튼과의 어린, 어린 시절의 기억입니다. 음, 팔라누스는 여자치고는 덩치가 있고 강한 느낌이라면 플라튼은 남자치고는 왜소하고 단아한 느낌이 좀 있죠. 자, 그 손은 상처투성이었다. 오늘도 종일 마력 훈련만 했나봐. 음. 그런데 오늘따라 벌써 지치네. 언제는 안 지쳤냐? 약해 빠져서는. 퉁명스러운 나의 힐난에도 녀석은 바보같이 하하 웃었다. 이럴 땐 네가 참 부러워. 맨날 말만 하지 말고 너도 체력을 길러. 노력은 하고 있는데 난 언제쯤 대사제님처럼 신의 힘에 익숙해질까? 한숨과 함께 중얼거리는 녀석의 혼잣말에는 근심이 가득했다. 특별한 힘을 지녔다는 이유로 온 사람들의 기대 속에 갇혀 큰 부담감을 느꼈을 터였다. 그 점은 나도 피차 일반이었다. 예, 장군의 딸로 태어났으니까요, 팔라누스는. 하지만 나의 온정이 담긴 위로 대신 냉정한 훈계를 던졌다. 그것은 나 자신에게 던지는 말이기도 했다. 될 때까지 노력해. 그렇지 않으면 끝까지 안 될 거야. 녀석은 품에서 웬 막대를 꺼내 내밀었다. 금색의 무늬가 그려진 작은 지휘봉이었다. 너 생각나서 샀어. 지휘관이 꿈이랬잖아. 장난감이냐? 짧은데? 어, 아마도. 그래도 이거 보면 다시 의욕이 생기지 않을까? 쓸데없게. 나는 딱딱한 품평과 함께 녀석의 손에서 지휘봉을 뺏듯이 받았다. 그래도 녀석은 바보같이 해사한 웃음을 띌 뿐이었다.
야, 그렇습니다. 요거 약간 어, 플라튼이랑 팔라누스 뚜루뚜 뚜 뚜루뚜 이 느낌이 좀 있는데, 그죠? 어, 대놓고 있는 건가? 좀 있는 게 아니라 어, 콜트는 플라튼을 좋아하고 플라튼은 팔라누스를 좋아합니까? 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역시나 팔라누스도 사십 렙 이벤트는 똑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하나만 먹으면 사십입니다. 그 정도만 해도 결투장에서 충분히 여기저기서 돌아다닐 것 같고요. 세븐나이츠 시즌 쓰리 앞으로도 기대가 큽니다. 굉장히 흥미롭네요.